Hello everyone. Hi, I'm Jen. Uh, how are you doing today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젠쌤입니다. 어, 오늘은 여름 다이어트 음식과 관련된 표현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어, 저희가 지난 시간에 살 빼다 라는 표현을 배웠었죠. 오늘은 왜 우리가 살을 빼죠? 바로 똥배 때문에 살을 빼잖아요. 그 똥배 관련된 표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똥배, 영어로는 뭐라고 할까요? 네, 우선 음식을 많이 먹어서 배가 나왔다라고 해서요. 크게 두 가지 표현이 있는데 하나는 pot belly, 두 번째는 beer belly라고 합니다. 어, beer belly가 조금 더 많이 쓰이긴 하고요. 여러분 두 개 다 쓰셔도 무난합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조금 더 귀여운 표현을 하나 가르쳐 드릴까요? 우리가 밥을 너무너무 많이 먹으면 정말 배가 많이 나오잖아요. 꼭 임신한 것처럼요. 영어에서도 유사한 표현이 있는데요. 바로 I have a food baby라는 표현이에요. I have a food baby. 말 그대로 내 배 안에 음식 아기가 들어있다라는 표현인데요. 참 귀엽죠? Doesn't it sound so cute? Um, actually, I have it right now. 네, 자 우선은 이런 표현을 한국에서는 자연스럽게 우리가 할 수 있잖아요. 하지만 원어민들 입장에서는 이런 표현을 잘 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 느낄 수 있는 문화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는 I have a food baby 쉽게 쓸 수 있지만 원어민들은 잘 쓰지 않는 표현. 하지만 귀엽게 애교 있게 쓸 수는 있다라는 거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표현도 도움이 되셨나요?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Okay, thanks for watching and I hope you have a good day. Bye bye.